시작. 충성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공과책에 나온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아이 이름이 5학년 채희래요. 채희. 채희. 채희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다녔어요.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우리가 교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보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채희는 물론 어른이 되면 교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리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대요. 채희는 교회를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나요? 없어요. 그럼 오늘 한번 같이 고민해 볼까요? 자, 질문 1번. 아직 어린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랑이? 전도. 맞아요. 교회를 위해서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전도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선효? 예배 끝나고 같이 정리를 하는 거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또 도요 뭐가 있을까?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 도요야? 전도, 아, 도요도 전도하려고 생각했어? 아, 도요가 먼저 말했구나. 그래, 똑같이 생각할 수 있지. 그래, 생각이 같을 수 있어요. 예빈이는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다 말한 것 같아요. 전도하고 또 우리가 교회를 예배를 드린 후에 또 교회를 정리하고 함께 치우는 일도 다 같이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맡은 일이 있다면 뭐가 있죠? 뭐라고? 상 피고, 식사하기 전에 상 피고, 또 젓가락도 놔주고, 또 어른들이 오시면 반갑게 밝은 모습으로 인사해드리고 맞이해주고, 또 우리가 돌봐야 할 동생들도 잘 돌봐주고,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맡은 일을 아주 잘하고 있죠? 예배에 집중합시다, 우리. 네. 자, 그럼 충성이 무슨 뜻인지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국가나 임금, 윗사람 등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는 것을 충성이라고 한대요. 자, 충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어? 군인, 그렇죠. 군인은 나라에 충성을 하죠. 그리고 명령에 충성을 하죠. 자, 군인 말고 또 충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경찰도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충성을 하죠. 소방관도 우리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죠. 자, 충성을 하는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성경적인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성실이 아니고 충성인데 선생님이 못 고쳤네요. 하나님 나라에서 관점에서 충성이란 어떤 건지 한번 다 같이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한 성도의 반응으로서 절대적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나한테 잘해주고 나한테 모든 것을 희생하는 사람한테는 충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런데 나한테 못해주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겐 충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선효에게 하나님은 착하신 분이에요? 왜 선효에게 착하신 분이죠? 선효의 부탁을 잘 들어주시나요? <laughs> 선효의 부탁을 잘 들어주시나요? 네. 그러면 예빈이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좋은 분. 왜 좋은 분인가요? 구체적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건성건성 대답하면 안 되고 다시 한번 질문할 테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아랑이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창조주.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랑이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도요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잘 모르겠어요. 예빈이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왜 좋은 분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자기의 아들 예수님의 목숨까지도 여러분에게 주신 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나요? 아멘. 자, 오늘의 말씀 룻기 1장에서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 요거 우리말 성경이라서 그 앞에 나온 화면을 보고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보아라, 네 동서는 자기 민족과 자기 신들에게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와 함께 돌아가거라.
그러나 룻이 대답했습니다. 자꾸 저한테 어머니를 떠나거나 어머니에게서 돌아가라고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가 가시는 곳이면 저도 갈 것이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이면 저도 머물 것입니다. 어머니의 민족이 제 민족이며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가 죽는 곳에서 저도 죽을 것이고 저도 거기에서 묻힐 것입니다. 죽음 외에 그 어떤 것도 어머니와 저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내게 심한 벌을 내리고 더 내리셔도 좋습니다. 자, 나오미와 룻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이런 대화가 오가는지 한번 우리가 짧은 영상을 통해서 더 쉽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18절 남았다. 시작. 나오미는 롯이 그토록 자기와 함께 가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은 것을 알고 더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 어느 해인가 극심한 가뭄이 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비옥했던 땅은 말라서 쩍쩍 갈라지고 탐스럽게 익어가야 할 곡식도 충분하지 않았죠. 그때 베들레헴 지역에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에겐 말론과 기룐 두 명의 아들이 있었죠. 하루는 엘리멜렉이 아내 나오미에게 말했어요. 여보, 여기 베들레헴에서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구려. 듣자 하니 이웃나라 모압은 곡식 사정이 여기보다 낫다고 하오. 우리 아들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갑시다. 그렇게 엘리멜렉의 가족들은 모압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확실히 모압에서는 전보다 배불리 먹을 수 있었지만 대신 모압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들은 그모스라는 얼굴은 황소의 모습을 하고 몸은 사람의 모습을 한 우상을 섬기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엘리멜렉 가족은 하나님을 잊지 않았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과 지내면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했죠. 세월이 흘러 엘리멜렉이 세상을 떠났어요. 이제 나오미와 두 아들이 남게 되었고 또 시간이 흘러서 두 아들은 각각 모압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었죠. 두 여인의 이름은 오르바와 룻이었는데 두 사람은 모압 사람이긴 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남편을 존중해 주었어요. 특히 룻은 남편을 따라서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죠. 제 민족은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지만 이제 저는 당신 덕분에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앞으로도 당신을 따라서 하나님을 평생토록 섬길 거예요. 룻은 이렇게 말하곤 했죠.
그런데 한동안 평안했던 나오미 가족에게 시련이 찾아왔어요. 나오미의 두 아들들이 갑작스럽게 죽고 만 거죠. 남편에 이어 두 아들들까지 떠나보낸 나오미의 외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각자 남편을 잃게 된 오르바와 룻도 많이 슬펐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정성껏 보살피고 위로해 주었죠. 그러던 어느 날 늘 울적해 하던 나오미가 모처럼 밝은 목소리로 며느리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내가 오늘 반가운 소식을 들었구나. 내 고향 베들레헴에 올해는 아주 풍년이 들었다는구나. 얘들아, 사실 나는 고향이 많이 그립단다. 그곳에는 내 친구들도 친척들도 살고 있거든. 이제는 가뭄 걱정을 안 해도 된다 하니 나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구나. 오르바와 룻은 살짝 놀랐지만 오랜만에 기운이 생긴 나오미를 보자 다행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시어머니의 바람을 들어주고 싶었죠. 그래서 세 사람은 짐을 싸서 유다 땅 베들레헴을 향해 길을 나섰어요. 그런데 길을 가는 와중에도 나오미의 마음은 편치가 않았어요. 이 아이들에겐 여기 모압이 고향이자 집인데 늙은 나 때문에 남편도 없이 먼 길을 떠나고 있구나. 너무 안 됐어. 결국 나오미가 두 사람을 멈춰 세우고 말했어요. 오르바야, 룻아, 너희는 이만 여기서 너희 부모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거라. 가서 다른 사람이랑 결혼도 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무나. 이미 그동안 너희들은 나를 충분히 잘 보살펴 주었단다. 나오미의 갑작스런 말에 두 사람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오르바와 룻이 한 목소리로 말했죠.
어머니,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떠나려 하시나요? 저희가 함께 가겠습니다. <laughs>
그럼요. 그렇게는 할 수 없어요, 어머니. 저희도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나라로 갈 것입니다. <laughs> 그러자 나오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만하거라. 너희는 여전히 젊지 않니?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하기에는 너희의 고향 모압이 훨씬 나을 게다. 어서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길 축복한단다. 오르바와 룻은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어요. 시어머니 나오미의 진심을 느낄 수가 있었으니까요. 결국 오르바는 나오미에게 작별의 입맞춤을 한 뒤 모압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룻은 달랐어요. 룻은 나오미에게 매달려서는 돌아갈 줄을 몰랐죠.
아니, 얘가? 룻아, 내 말 잘 듣거라. 너의 동서 오르바라고 마음이 편했겠느냐? 그래도 고향으로 돌아갔잖니. 너도 고집 그만 부리고 멀어지기 전에 어서 오르바를 따라가거라. 어머니, 더 이상 저에게 떠나라고 하지 마셔요. 저는 어머니를 따를 것이고 앞으로도 어머니를 모시고 살 것입니다. 어머니의 친척은 저의 친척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은 제 하나님이 아닌가요? 전 어머니를 따르기로 맹세했어요. 제가 그 맹세를 어긴다면 하나님께서 저를 벌하셔도 좋아요. 그러니 함께 베들레헴으로 갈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어머니. <laughs>
자, 룻의 충성심이 어떤가요? 선효야? 영상을 잘 봤나요? 끈기가 있습니까? 머리가 왜 그렇습니까? 룻의 충성심이 어떻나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믿음직스럽고 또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룻이 어떻게 보였을 것 같아요? 응? 어리석어 보였을까요? 너무너무 예쁘게 보이지 않았을까요?
예쁘게도 보였으면 예뻤을
자, 나오미가 시어머니예요. 나오미가 시어머니고 룻이 며느리예요. 그런데 룻이요, 룻. 룻이 남편도 죽은 상태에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시어머니의 고향으로 같이 떠난다는 거는 쉽지 않았겠죠. 룻의 고향은 어디였어요? 모압이었죠. 모압. 나오미의 고향이 베들레헴이었어요. 그런데 룻에게 모든 것이 익숙한 곳은 어디겠어요? 모압이겠죠. 베들레헴으로 가면 모든 것이 낯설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럴 텐데도 나오미에게 충성심을 보인 룻의 모습에서 충성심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우리 공과책으로 돌아가서 <clears throat> 미로가 있어요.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여정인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룻기 1장 선효가 찾았나요?
네. 빈칸을 다 채웠나요? 네, 채워보세요. 다 됐나요? 자, 그럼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런 마음으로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함께 떠났어요. 자, 먼 이야기긴 한데 룻은 그래서 이방 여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계보에 참여하게 돼요. 룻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보아스라는 남편과 베들레헴 사람과 결혼을 하게 돼요. 근데 보아스의 아들이 누구일까요? 아는 사람 있나요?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오벳이에요. 오벳. 오벳 이렇게 하니까 좀 감이 안 오죠? 그러면 오벳은 누구를 낳았을까요? 이세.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가 누군지 아는 사람?
요셉이요?
이새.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이새? 처음 들어봐요?
아니요, 어디
이새를 낳았어요. 그럼 이새는 누구를 낳았을까요? 우리가 요셉은, 요셉, 바울,
요셉?
골리앗과 싸운 누구?
다윗?
오, 그렇죠. 자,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해가 가죠. 이방 여인이 어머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으로 베들레헴으로 와서 보아스와 결혼을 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았어요. 그러면 룻이 다윗왕의 고조 할머니. <laughs> 그래서 이스라엘의 계보를 잇게 되는 아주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룻의 충성심이 예수님의 계보에 참여할 수 있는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남편 죽었는데 이게 사랑해요. 그래서
옛날에 이스라엘에서는 남편이 죽으면, 자식 없이 남편이 죽으면 그 가정의 가문을 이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대를, 가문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의 형제도 없으면 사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가문을 이을 수 있도록, 자손을 낳을 수 있도록, 그 계보를 물을 수 있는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와서 그 계보를 이을 수 있는 보아스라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더 이제 여러분들이 성경을 알게 되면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를 넘겨보면 하트 모양이 보이는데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충성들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우리 가정을 위해, 나는 우리 교회를 위해 어떠한 충성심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
가정을 위해, 우리 가정을 위해, 또 우리 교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근데 어떻게 적어야 돼요?
가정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빨래밖에 없나요? 집안일? 집안일 말고 다른 것도 뭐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오, 그렇죠. 동생 돌보기.
싫어.
<laughs> 자, 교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도 적어보세요. 다 적었나요? 다 썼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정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한 가지씩 말해볼까요?
청소, 집안일, 동생 돌보기,
동생 돌보기, 설거지,
분리수거,
분리수거, 기도,
마당
마당 쓸기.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고, 동생을 잘 돌봐주는 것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자, 그럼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나요?
청소, 설거지, 설거지, 동생 돌보기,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요?
십자가 달리기,
십자가 뭐요?
도요 십자가 뭐라고? 십자가 뭐? 십자가 달기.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씩 돌아가면서 얘기해 보세요.
설거지.
설거지, 청소, 분리수거, 기도.
분리수거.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또 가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여러분이 잘 말해줬는데 거창하고 큰 게 아니라 여러분의 상황에서 여러분의 위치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게 바로 충성심이에요. 뭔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성실하게 충실하게 하는 게 바로 충성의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충성하기 위해서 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지속적인 무엇을 유지해야 되나요?
충성심.
충성 아니고요. 충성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나요?
충성심.
우리가 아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충성이 무엇이라고 했는데 거기에 막 힌트가 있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배려, 봉사, 봉사심,
배려. 봉사. 봉사심. 이속심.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의 것을 희생하는 걸 뭐라고 하죠?
나눠. 희생. 희생심. 아니, 왜 자꾸 심을 붙여?
두 글자, 두 글자.
양심심.
첫 번째 글자는 헌자예요, 헌.
헌심. 헌금. 헌혈. 후심.
자, 지속적인 헌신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걸 우리가 헌신이라고 하잖아요. 지속적인 헌신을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우리가 충성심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 그동안 우리 배웠던 영어를 다시 한번 또 복습해 볼게요. 성품, 거룩, 순결, 경건, 선함, 악,
Nature. Holy. Pure. Devout. Good. Evil.
긍정,
Holy.
격려,
Encouragement.
encouragement, 환대,
Hospitality.
hospitality. 자, 신실, faithful, faithful. 신실이랑 충성이랑 같은 의미로 쓰여집니다. 영어에서는. 자, 일관되다.
Consistent, 성실. Sincerity. 자, 충성과 신실이 같은 의미로 영어에선 쓰여져요. Faithful. 한국어로 적어놓고, 한국어로 적어놓으면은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영어를 발음하는데 도움은 되지만 처음에는 적어놓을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단어를 외우고 집중해서 하다 보면 한글로 써놓지 않아도 잘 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